차가지고 지금 차가 저 정도면 소형 양용차. 자, 저기 지금 보면 바구니가 있죠? 바구니가 지금 폭풍우에 휩싸이는 모습입니다. 아, 바구니가 아니었네요. 자동차였네요. 네, 아이 트럭이네요. 어, 트럭이 뒤집어졌습니다. 트럭이, 트럭이 휩쓸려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계곡물이 너무 세가지고 지금 저 차가 어떻게 저기까지 가게 됐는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네, 자동차가 뒤로 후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에 사람은 없죠? 네. 자, 저기 지금 하기비스가 지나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저게 지금 하기비스의 정체입니다. 자, 이 와중에 참 대단한 게 이 와중에 축제를 하겠다고 지금 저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 현재 하기비스가 온 이 와중에 축제를 하는 일본인들의 모습인데요. 네, 일본은 축제가 정말 많죠. 여름에는 마츠리라고 해가지고 또 여름 축제가 있고 그 외에도 크고 작은 축제들이 많은데 지금 이 와중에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좌우로 보이는 곳이 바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논밭인데 바다처럼 그냥 물이 가득 찬 상황입니다. 네, 지금 여기도 지금 현재 계곡에 어마어마한 흙탕물이 지금 흐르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네, 흙이 정말 많이 일어났죠? 아, 지금 태풍이 지나간 다음의 모습인데요. 지금 물이 가득 차가지고 하늘도 맑아졌죠. 네, 태풍이 지나가면 하늘이 저렇게 깨끗해집니다. 네, 지금 이 차는 수룡 양용차가 아닌데도 저렇게 가고 있네요. 여러분, 이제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나면 이제 침수차라고 하죠. 침수차는 못 쓰는 겁니다. 재활용이 안 돼요. 이 차도 버려야 됩니다. 이제 전자기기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저런 차들은 이제 다 네, 중고로도 못 팝니다. 네, 이렇게 폭풍 한번 휩쓸고 가면 중고차 시장에 그런 차들, 차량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 차들은 사시면 안 됩니다. 네, 평화로, 평화로워 보이죠, 지금. 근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네, 하늘은 정말 맑죠. 여기도 지금 수영장이 아니라 축구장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축구 골대가 보입니다. 이제 저기 보시면 왼쪽으로 축구 골대가 보이고 있죠. 네, 축구장인데 저렇게 물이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도쿄 시내 모습입니다. 도쿄 스토어라는 지금 가게가 있고요. 쭉 이렇게 눌러보시면 저기 케이에프씨 할아버지가, 예, 여기 있죠. 네, 케이에프씨. 네, 치킨 맛집으로 유명한 케이에프씨입니다. 할아버지는 무슨, 아이고, 애기들이 지금 태풍 지나간 다음 지금 네, 길에서 장난을 치고 있는데요. 네, 청소를 하고 있네요. 아유, 참 애들이 무슨 죄입니까? 애들아, 너희는 커서 아베 찍지 마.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열차, 일본 보시면은 지금 일본의 열차 백이십 량이 폐차 위기에 놓였습니다. 지금 신칸센 차량 기지가 물에 잠겼습니다. 근데 아이고, 이거 뭐 하는 건가요, 선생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저거는 추태입니다. 저, 제가 아무리 일본이 싫어도 저런 짓은 안 합니다, 저는. 네, 아이! 아, 진짜. 지금 똑같은 물총 가지고 있는 거 보니까 와이프인 것 같은데 저러시면 안 됩니다. 저는 저거 반대입니다. 네, 아무리 일본이 싫어, 이건 또 뭐야. 저는 아무리 일본이 싫어도 저런 짓은 안 합니다. 저 뭐 하는 짓입니까? 어른들이 다 커가지고. 자, 이 어린이를 보세요. 어른들이 부끄럽게 뭐 하는 겁니까? 진짜 신사답게 행동하셔야죠. 지금 이 어린이 보세요. 지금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저 뒤에 어르신도 누... 자, 지금 연어들이 힘차게 뛰어오르고 있습니다. 연어들이 힘이 좋네요.
비가 와서 그런지, 아, 좋다고 뛰어다니는데, 저 연어들, 여러분, 연어 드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방사능이 유출돼가지고, 네, 저는 생선, 물고기 같은 거 웬만하면 안 먹습니다. 네, 페페티비 시청자 여러분들도, 네, 물고기 같은 거 조심하세요. 네, 아까 본 영상이 아닙니다. 이거는 또 다른 지역의 영상인데, 네, 지금 현재 자위대가 출동한 상황입니다. 지금 보트, 고무 보트를 이용해서 사람들을 구조하기 위해 영차, 영차, 예, 지금 보이시죠? 지금부터는 이제 사진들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자위대는 아닌 것 같고, 예, 자위대도 출동했습니다. 지금 헬리콥터 떴고요. 자, 지금 앞으로 보일 사진들을 보시면은, 자, 저 밑에 지금 사람을 구조, 예, 지금 천장에 있죠? 네, 사람들이, 제 자위대도 출동했습니다. 지금 완전 길이 초토화된 상황입니다. 지금 저 진흙 뻘밭이 완전 돼버렸는데 저거 포크레인으로 언제 팝니까? 네. 뭐, 제, 제 할 바는 아닙니다, 사실 뭐. 아, 근데 참, 그래요. 자위대 저런 거나 하세요. 왜 또, 어? 법 바꿔가지고 남의 나라 또 침투하겠다고 그러고 있는 거. 그 속셈 누가 뻔히 모를 줄 압니까? 아, 지금 충격적인 장면이죠. 지금 저게 다 도로였습니다. 근데 물에 싹 다 잠긴 상태죠. 지금. 네, 지금 깨끗합니다. 하늘은. 네, 폭풍이 왔다 가니까 깨끗하죠. 네. 근데 그럼 뭐합니까? 지금 참 이렇게 멀리서 보면 아름다워 보이는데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비극입니다. 네. 지금 일본엔 경차가 많은데 경차들이 싹 다 날아갔습니다. 이 중량이 가볍다 보니까 휙휙 날아다니죠. 네, 이렇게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또 비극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경고했잖아요. 심보 좀 곱게 쓰라고. 그렇게, 어? 역사 왜곡하고. 그러니까 지금 인터넷 한국 네티즌들 반응이 어떤지 아십니까? 천벌 받는 거다. 어? 니들이 그렇게 몹쓸 말들 하니까, 어? 그렇게 되는 거다. 전에 대한민국에서 일본 대지진 났을 때 이천십일 년에 모금해서 얼마 모았는지 아십니까? 오백오십억입니다. 오백오십억이면 자연재해 사상 단일 규모로는 최대 규모였단 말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예? 다 천벌받았다고 하지. 예? 그러니까 심보를 좀 곱게 쓰세요. 자, 지금 일본 거리의 현장 처참하죠. 네. 저거 언제 치웁니까? 네. 이거 아까 봤던 사진 죄송합니다. 한 번 더 나왔습니다. 네. 자, 이렇게, 어? 일본이 역사 왜곡하고 다들 천벌 받는다고 하는, 자, 보세요. 자동차 뒤집어졌죠? 저거는 경차도 아니죠? 저렇게 뒤집어, 자, 봉고차 지금 반 이상 잠겼으면 지금 성인 뭐 거의 뭐 가슴까지 온다는 건데, 아기들이 이제 익사 당하지 않았을지 좀 걱정은 됩니다. 네. 천벌 받는 겁니다. 라고 다들 한국 네티즌들이 그럽니다. 지금 언제 청소해요, 그거? 발전기 돌려서 청소해봤자요. 어, 언제 청소하고 있어요? 참. 야, 이거는 마을이 아예 싹 다 잠겨버렸네요. 네. 저 뒤에 참, 그러게, 심보를 곱게 쓰지. 자, 지금, 아, 이거는, 뭐, 마을이 그냥 싹, 싹 쓸렸네요, 그냥. 네.
이거는 복구도 안 되고 그냥 뭐 아예 새로 복, 아예 재건 사업을 해야 할 정도로 지금 하기비스, 아유, 그러니까 얼마나 다행이에요. 저기 우리나라 올 뻔했다니까요. 싹 커브 틀어가지고 하기비스 뜻이 직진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근데 직진으로 갔으면 한반도를 관통하는 거였는데 그 찬공기랑, 네, 한반도의 찬공기랑 만나면서 옆으로 싹 커브를 틀면서 이제 일본으로 싹 갔는데 천만 다행이죠. 네, 한국 입장에선. 네, 지금 와, 저게 집이, 야, 집이 안 쓸려 간 게 진짜, 진짜 이분들은 진짜 하늘에 감사해야겠네요. 네. 진짜 대한민국이 진짜 다행입니다. 진짜 하기비스 왔으면은 저거보다 피해가 더하면 되지 덜하진 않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은 대한민국이 이제 내진 설계, 일본은 내진 설계가 건물마다 다 있는데도 지금 아까 집 날아가는 거 보셨죠? 그렇듯이 지금 다 날아가는데 대한민국은 내진 설계 안 된 뭐 집들도 많습니다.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내진 설계 안 돼, 아파트 같은 경우야 내진 설계가 많이 돼 있다고 하지만, 네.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네. 이렇게 태풍이 지나간 뒤 평, 평화로워 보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곳곳에서 비극이 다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인생은 진짜 멀리서 보면 희극, 가까이서 보면 비극. 네. 멀리서 보면 장관이죠. 이건 것도 보세요. 물 내려가는 거 보세요. 네. 와, 멋있다. 이럴 수도 있는데 저기가 원래 저런 데가 아니에요. 저렇게 물이 다 뿔려가지고 지금 인도까지 치기 직전이네. 예. 참. 아야, 참 뭐라고 말할 말이 없습니다. 지금 아까 애기들 보면 좀 안쓰럽기도 한데 또 한국에서 또 모금하자고 또 그런 소리 하면 또, 네, 화가 납니다. 저는. 예. 그렇게 당하고도 아주 그냥 착해 빠져. 하여튼 한국인들은 너무 착해서 문제야. 응, 너무 착해. 아니, 그렇게까지 당하고 역사 왜곡을 하고 사람, 사람 영, 어? 천불나게 가슴에서 그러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또 도와주자고 그런 사람들. 아, 네, 뭐 착한 거 인정합니다만, 뭐. 네, 이렇게 일본 태풍 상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페페티비. 페페티비를 시청하신 당신은 행운의 주문에 걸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본인을 비롯한 부모님들까지 건강하게 무병장수하시고 집안에 평안이 가득하시고 행복해지실 겁니다. 페페티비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요. 여러분들도 꿈이 있다면 매일 그 꿈을 생각하고 되뇌어 보세요. 언젠가는 그 꿈에 가까워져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하지만 실패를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승자는 한 번 더 시도해본 패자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실패 속에 얻어진 한 번의 성공, 그 성공을 맛보기 위해서 우리는 수많은 노력을 하지만 실패도 합니다.
하지만 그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하셔도 됩니다. 모든 승리자는 실패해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도 실력입니다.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장애물 속에서 발버둥 치다 보면 하루에도 몇 번씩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 의지력 자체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한 실력이 있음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포기하지 않는 당신을 페페티비는 응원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운이 가득한 날이 되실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다 하고 가셨는데 여기저기서 나온 피해 상황을 모아봤습니다. 그리고 일반인이 그 와중에 폰으로 찍은 제보 영상들이 있는데 이게 엔에이치케이나 아사히티비 같은 일본 뉴스에서는 좀 심하다 싶으면 방송에 안 나오더라고요. 아주 잔잔한 피해 정도만 뉴스에 나왔는데 누가 보면 그냥 보통 태풍이 왔다 갔는 줄 알겠더라고요. 정면에는 핸드폰 촬영 화면을 띄워드리고 옆쪽에는 간간히 뉴스 화면을 띄워드릴 테니까 비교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좀 전에 뉴스 기사에서 일본에 큰 재난이 왔는데 너무 재밌어하는 거 아니냐, 불매운동도 좋지만 정치인도 아니고 일반인들이 목숨을 잃고 있는데 도리를 지키자 라는 신문기사가 제목이 아마 삐뚤어진 노재팬? 이라는 기사였는데 알겠습니다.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계신 것 같으니까 오늘은 최대한 개인적인 의견을 자제하고 피해 상황을 불러드릴 건데 주 목적인 영상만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피해 상황은 수도권의 하네다 공항과 나리타 공항은 대부분의 항공편이 결항이 됐고 이용객들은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 됐는데요. 요새 주변 사람들한테 말을 안 하고 조용히 일본에 가시는 샤이재팬이라는 세력이 생긴다고 하는데 가지 말라는 데를 자꾸 가니까 이런 일을 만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쯤이면 한국 오셨을라나 모르겠네요. 전국에서 사십이만여 가구에 대규모 정전사태가 발생하고 피해액은 아직 집계가 되지 않았는데 그 외 통신 두절이나 단수로 인한 피해액도 상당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 밖에 상점의 가게 문을 못 연다든지 회사가 영업을 못했다든지 이런 애초에 집계가 안 되는 피해액은 더 크겠죠. 또 도쿄 디즈니랜드나 오사카 유니버셜 스튜디오 같은 유명 관광지도 모두 문을 닫았고 대형마트나 편의점 등에는 태풍 며칠 전부터 주민들이 식료품 사재기에 나서면서 생필품이 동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나가노현의 신칸센 차량 기지에는 인근 하천이 범람하면서 열두 량짜리 열 편 총 백이십 량이 침수되었습니다. 철도 전문가들은 엔에이치케이와의 인터뷰에서 침수된 차량들이 물기가 마르더라도 곧바로 운행을 재개하면 스파크 등으로 화재가 날 우려가 있다라고 했고 전자부품까지 철저히 청소해야 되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어려워 전면 교체를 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차량 바닥에 전기 배선이 고장난 경우는 이거는 수리나 교체가 매우 어려운 부분이라 최악의 경우 열 편 백이십 량 전부 폐차해야 할 가능성도 있다라면서 폐차가 문제가 아니라 다시 차량을 만들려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동안 신칸센 운행 가능한 차량은 대폭 줄어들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제일 중요한 부분인 후쿠시마 현에서는 홍수로 인해 물이 흘러들면서 보관소에 있던 방사능 폐기물 자루들이 인근 하천에 유실됐다고 밝혀서 방사능 물질 유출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해당 지자체에서는 하천 일대를 대대적으로 수색해 열 개의 자루를 회수했는데 내용물이 터지거나 밖으로 새어나오지 않았다고 밝혔지만 아직 회수하지 못한 폐기물이 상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태풍 전에 보관소에 있던 자루는 이천육백육십칠 개였다고 하는데 지금은 몇 개인지 아무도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천십오 년 구월에도 큰 태풍이 있었는데 그때는 폐기물 자루 사백삼십구 개가 인근 하천으로 흘러들어가서 잃어버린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에서는 이번 태풍 기간 동안 경보가 총 열 번 울렸고 그중 네 건은 세슘 보관시설 등에서 울린 것으로 확인이 되었는데 도쿄 전력 측은 대부분 태풍 파손으로 인해서 오작동이 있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일본 동부지방을 쓸어버린 이번 태풍으로 지금까지 숨지거나 실종된 사람은 지금까지 파악된 것만 오십 명 이상에 부상자도 백칠십 명 이상에 이릅니다. 그런데 앞으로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는 게 문제겠지요. 케이비에스에서 일본 병원까지 가서 인터뷰를 한 내용이 있는데 이곳의 한 주민이 당시 상황을 이렇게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물의 양이 엄청났습니다. 그런데 전부 다 진짜 새까만 물이었습니다. 평생 볼 수 없었던 바람과 비였습니다. 엄청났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제십구 호 태풍 하기비스에 대한 일본 피해 상황을 전해드렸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